동작구 보육청 사업의 5주년을 축하드립니다. 우리 사회의 보육은 우리나라 존망의 열쇠를 쥔 정말 중요한 정책 분야입니다. 그동안 동작구가 기초지자체로서는 공공성에 기반을 둔 보육의 질적 성장을 견인하는 첫 번째 모델이 되어주셨습니다. 새로운 일을 시작하다 보면 여러 가지 다양한 입장에 계신 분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분들을 설득하고 독려하는 그 여정이 참 어려웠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그 길을 묵묵히 걸어오신 점에 감사드립니다. 이제까지도 그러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영유아들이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어린이집 선생님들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보육청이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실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.